여러분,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이 어떤 것인지 궁금하시죠? 그들이 매일 반복하는 이 한마디는 자존감을 높이고 삶을 훨씬 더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이 말은 비록 처음엔 억지로 시작할 수 있을지라도 곧 그 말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자존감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앞으로 소개할 내용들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존감이 무엇인지 알면 이 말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힘을 줄 수 있는지 더 깊이 알게 될 테니까요. 자, 시작해볼까요? 일. 자존감의 중요성. 먼저 간단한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C는 친구 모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했는데 다른 친구들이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자 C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괜한 얘기를 했나 봐. 말이 재미없었죠? 라며 웃으며 분위기를 넘깁니다. 반면 C는 같은 상황에서 반응에 신경 쓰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자연스럽게 대화에 참여합니다. 여러분은 누가 자존감이 더 높다고 생각하시나요? 정답은 B씨입니다. A씨처럼 자꾸 스스로를 낮추며 남의 반응을 신경 쓰는 행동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반면 B씨처럼 반응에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자존감은 곧 나 자신을 바라보는 기준을 말합니다. 나는 내 존재 자체로 충분히 가치가 있다는 믿음, 그게 자존감입니다. 자존감이 높을 때 우리는 더 주체적이고 긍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 연구 결과로도 입증되었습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그로 인해 삶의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반면 자존감이 낮으면 남의 시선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고 자신을 자꾸 깎아내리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자존감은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제 자존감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매일 사용하는 그 한마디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이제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존감을 높이는 다섯 가지 말자. 첫 번째로 자존감을 높이는 한마디는 바로 괜찮아. 나는 지금 충분해입니다. 우리는 자주 자신을 남과 비교하며 부족하다고 느끼곤 합니다. 친구들이 더 잘나 보이고 다른 사람들의 삶이 더 화려하게 보일 때 우리 자신은 작아 보일 때가 있죠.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달라요. 그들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 나는 지금 충분해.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자기 확언이라고 합니다. 자기 확언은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은 습관인데 이 습관이 자존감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지나치게 흔들리곤 하지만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고 스스로 말하면 그런 외부의 평가에 덜 휘둘리게 됩니다. 윤정 씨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동창 모임에 다녀온 윤정 씨는 친구들의 자랑을 들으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친구들의 아이들은 명문대에 다니고 남편들은 좋은 직장에 다니며 삶이 안정적이라는 이야기에 자꾸만 자신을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윤정 씨는 거울을 보며 조용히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아, 나는 지금 충분해. 이 말 한마디가 윤정 씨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서 그녀가 자존감을 회복하는 첫 걸음이 되었죠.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나는 지금 충분해. 이 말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두 번째 말은 내 감정은 소중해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남을 배려하느라 자신의 감정을 무시할 때가 많습니다. 괜찮아 라는 말로 스스로를 다독이며 속마음을 억누를 때도 있죠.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감정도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표현합니다. 진우 씨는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들의 부당한 요구를 종종 받아왔습니다. 그는 속으로 불만이 쌓였지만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며 넘기곤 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점점 지쳐갔고 결국 어느 날 진우 씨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나는 나의 감정을 무시해야 하지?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진우 씨는 아내에게 그동안의 마음 고생을 털어놓았습니다. 내 감정은 소중해라는 이 한마디는 진우 씨가 스스로를 지키는 첫 걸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세요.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내 감정은 소중해. 이 한마디가 여러분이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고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말은 오늘 나는 더 나아지고 있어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하루하루 자신이 조금씩 발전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들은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 실수 속에서 배움을 찾습니다. 오늘 나는 더 나아지고 있어 라는 말은 그들의 자신감을 지탱해주는 중요한 힘입니다. 이 한마디는 성장 마인드셋을 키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리학자 캐롤 드웩의 연구에 따르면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아 자기 자신을 발전시킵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성취가 쌓이면 더 큰 자신감과 자존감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도 매일 아침 혹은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오늘 나는 더 나아지고 있어. 네 번째 말은 나는 내 의견을 존중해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당당히 표현할 줄 압니다. 자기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을 소중히 여기며 당당히 말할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민수 씨는 회사 회식 자리에서 선배들이 자주 묻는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는 질문에 늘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속으로는 다르게 생각했지만 막상 그 의견을 말하지 못하고 늘 맞장구만 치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민수 씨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의견을 존중해. 그 후로 조금씩 자신의 생각을 당당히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것을 표현하는 데 주저하지 마세요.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내 의견을 존중해. 마지막 다섯 번째 말은 나는 해낼 수 있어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나는 해낼 수 있어 라고 말하며 자신감을 잃지 않습니다. 태훈 씨는 창업을 준비하던 중 예상치 못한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그는 거울을 보며 매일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해낼 수 있어. 그 믿음이 태훈 씨를 성공으로 이끌었죠. 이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효능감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나는 해낼 수 있어 라고 말할 때 우리의 뇌는 그 말에 반응하며 성공을 위한 준비를 시작합니다. 이는 스스로를 믿고 더 큰 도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해낼 수 있어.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 줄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자존감을 높이는 한마디의 힘, 오늘 여러분과 나눈 다섯 가지 한마디 어떠셨나요? 이 작은 말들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높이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꾸준히 자신에게 이 말을 해보세요. 어느 순간부터 여러분의 삶이 조금씩 달라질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만이 알고 있는 자존감을 높이는 비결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사람들과 공유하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